치고 잠깐만 숨 좀 쉬고 하자. 정신없이 친 것 같아. 이것도 중요해. 얘는 별표 한 두 개 정도 걸어놓으세요. 이 표현이요. A는 한국말로 적을게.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라는 뜻인데 얘를 예제로 example 하나 동원하면 이런 거네. 1, 2는 1, 2, 3, 4의 부분집합 뭐 이런 거네. 그치? 1, 2, 3, 4 중에서 1 선택, 2 선택해갖고 이렇게 총 16 중에 하나를 더 써놨네. 근데 그 얘기를 다른 쪽으로 조금만 약화시키면, 아니 표현을 조금만 순화시키면, 조금 쉬운 말로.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원소가 여기에 있다는 얘기네. 부분집합이 되려면 여기 있는 모든 원소가 여기에 있어야 되네. 왜? 여기서 뽑아왔으니까 당연히 있어야지. 아, 그 말이구나. 그러면 A가 1하고 A 플러스 2 원소가 딸랑 두 개고 B는 좀 하나 더 많네. A제곱이 A 플러스 1이면 이게 이렇게 됐으니까 1이 요 안에 어딘가 있어야 되겠네. 그렇지? 그럼 얘가 1이던가 얘가 1이던가 둘 중에 하나네. 그럼 또 어떻게 하는 거야? 또 풀어보는 거죠. 이게 오늘 마지막 테마예요. 더 안 끌어요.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가 1 일 때랑 a 플러스 1이 1 일 때랑 따로 나눠서 풀어봐야죠. 그런데 얘는 b 바로 걸렸죠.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는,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건 있어 없어? 또 깐죽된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i라고 그러지 말고 실수, 허수 문제는 안 나와 이제 거의. 됐죠? 그래서 얘는 허수만 있지 실수는 없으니까 탈락. 그럼 됐네. A가 얼마였다는 얘기야? 0이었다는 얘기네. 그럼 답 끝. 0. 이렇게. 오늘의 마지막 문제 딸린 문제 풀고 오늘 마감 쪽으로 가죠. 고생 많으셨어요. 22쪽에 to anyone, 22쪽에 to anyone, 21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를 선정할게요. 잘 마치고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22쪽에 21번. 누가 누구의 부분집합의 얘기는 그 누가가 다 들어있다는 얘기. 준영이는 원 괜찮고 2도 괜찮고 집합도 괜찮은 편이죠.
근데 one에서 계속
뭐가 계속 막히는 유형이 있어?
막히는 유형은 없는데 계속 실수가 나와요.
왜? 계산 실수야 아니면 해석 실수야? 해석 실수라는 얘기는 뭔가 조금 조건을 잘못 파악을 했다든가 사용을 못했다든가 뭐 그런 것들이죠.
둘 다 있어요.
풀리는 거야. 다 풀려야지 뭐. 그렇다고 지금 원 개념 수업을 할 필요까지는 없잖아. 개념은 다 아는데 문제 적용 부분은 있으니까 그래서 계속 오늘도 같은 경우도 문제를 조금 많이 넣고 일부러 이동 쪽을 주로 많이 넣는데 원하고 관련된 이동을 많이 넣었어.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원하고 이동을 믹싱한 거지. 그렇게 해서 풀어야지. 그럼 계속 그쪽 풀리고 있는 거잖아. 근데 집합은 잘할 것 같아. 원 하다가 집합하면 날라다녀 막. 원 싫어요? 그 원이 저번 교과에 끝났어야 돼.
아.
최초야, 최초. 원이 아니라 원. 안 들어오면 말이 안 돼. 씨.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끝냈어야지. 그리고 저번에 시험 뭐 못 본지 잘 보든 끝내고 이제 새롭게 출발했어야 되는데 출발 못했어. 답만 확인해보고 얼른 마감하자. 아이고. 우리 뭐야, 지안은 집에 가다가 톡 하나 보내. 너 없으니까 심심했어. 하면서 보내세요. 아이고. 간대. 아니, 정훈이 놀러 갈 때 따라 놀러 가자. 오늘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 그 모르는 친구였어? 정훈이 오늘 못 오는 거 아예 몰랐어? 아예도 알았어? 글쎄. 간대. A가 B에 포함된대요. 부분집합이래요. 그러면 여기는 모든 원소가 따따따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여기 마일부터 먼저 찾아보면 얘는 마일이 아니니까 얘가 마일이거나 얘가 마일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또 두 가지로 푸는 거죠. 나눠서 A-가 마일이거나 1마 A가 마일이거나. 근데 항상 문제를 풀면 두 개 다 안 되고 하나만 되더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A가 얼마였냐면 1이었다는 얘기니까 한번 그때로 확인해 보는 거죠, 진짜. 저 앞에 A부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이고 1, 0, 2, 2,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마 1, 1 집어넣으면 0, 마일하고 0, 오, 있네, 있네, 있네. 그러면 얘가 답이고 얘는 답이 아니겠죠. 풀어보면 알겠죠, 똑같이. 정답은 A는 1, 이게 이 문제 정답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또 테마 하나가 남았는데 그 테마 하나를 치면 우리 친구들이 죽을 것 같아서 그 테마는 다음 교과로 넘길 거고요. 오늘 시간 변경이 있는데 거기 있다. 잊지 말고 꼭 공부해줘야 되겠다. 근데 오늘 7월 오늘 28날이에요? 7날이에요? 28날이네요. 28날 금요일날이고요. 오늘은 제 2권 51번부터 110번까지.
그 다음에 오늘 7월 28일 학습지 하나 있어요. 이렇게 내어드릴게요. 그리고 지안이 그 아까 교과 그 교재 답지 반납했나요? 저기 강의실에? 아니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그러면 그 교재를 지아가 갖고 있는 게 좋아? 아니면 하고 나서 채점하는 게 좋아? 갖고 있는 게 좋아? 그럼 일단 배포를 할게. 그러면 뭐 가급적이면 채점까지 해주세요. 모르는 거만 물어보고. 그러면 여기 이제 오늘 숙제인데 잘 적으셨죠? 그리고 시간 공지가 있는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음 수업부터 다음 수업이 7월 마지막 날이에요. 31일 월요일부터 시간이 약간의 변동이 있는데 7시부터 9시 반으로 30분을 조금 당겼어요. 7시부터 9시 반으로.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우리 순서를 바꾼 거야. 우리 오늘까지는 저기 이제 와서 숙제부터 점검하고 질문하고 숙제부터 처리하고 수업에 들어왔다면 거꾸로 오자마자 바로 요 수업 교실로 입실할 거예요. 그래서 수업부터 한 다음에 그날 수업 분량 배우면은 이제 저희 가서 숙제 검사 맡을 거예요. 그래서 저 숙제 검사 표라는 것도 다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숙제 한 사람 안 한 사람 OX 다 치게 했고, 그래서 숙제 검사 맡고 숙제 검사가 다 끝나면은 이제 테스트 맨날 볼 거예요. 1일 테스트라 그래서 뭐 한 10개 정도나 6개 정도나 시험지를 계속 1회, 2회, 3회, 4회, 5회, 6회 이렇게 계속 만들어낼 거예요. 전범위로 해서. 그래서 계속 보고 채점하고 그 미션 클리어 됐으면 또 2회차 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그렇게 좀 허리 탄탄하게 아무래도 상반답게 조금 그렇게 조금 시간표 조절 때문에 시간이 약간 변동되는데 자기가 모르겠으면 그냥 다음 수업 돼야 월요일부터 모르겠으면 써놔도 상관없어요. 우리 준영이한테 물어보면 몇 시에 온다고요? 월요일부터? 7시. 우리 예쁜 지아도 몇 시에 온다고요? 근데 뭐 크게 무리는 없죠. 7시 반에 오나 7시에 오나. 근데 조금 일찍 끝나니까 뒤에 시간을 조금 더 활용할 수 있으니까 좀 집에 일찍 간다든가 조금 거기에 도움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러면 그렇게 오늘 마감하죠. 고생했어요. 그렇지, 그렇지.